안녕하세요, 설쟁디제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스케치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 중에요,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패턴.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요, 이 패턴에 대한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저는 새로 만들기 버튼 클릭하고 부품.ipt 파일을, 템플릿 파일을 열겠습니다. 자, 그리고 파일이 열렸다면 당연히 XY 평면이죠. XY 평면입니다. 나중에 모델링 할 때는요, 실제로 모델링 할 때는 그 모형에 따른 평면을 선택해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스케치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스케치만 배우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임의로 XY 평면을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XY 평면을 이용하고요, 사용합니다. 자, XY 평면을 클릭하죠. 자, 그런 다음 상단에 보시면요, 자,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패턴이라는 게 있죠. 자, 여기는 직사각형도 있고요, 그리고 원형, 그리고 미러라는 게 있습니다. 대칭이죠. 그래서 직사각형으로 패턴 배열을 하는 기능과, 그리고 원형으로 배열하는 기능, 그리고 미러, 대칭으로 배열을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에 대한 기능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요, 제가 사각형을 하나 그릴게요. 자, 그리겠습니다. 치수를 임의로 그리고요. 자, 그리고 저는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치수는 한 7파이 할까요? 7mm로 하고요. 임의로 이 치수도요, 10mm, 10mm로 해서 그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직사각형이라고 있는 부분 있죠? 자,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정확한 명칭은 직사각형 패턴입니다. 클릭. 그러면은 직사각형 패턴 창이 생성이 되죠. 자, 여기는 형상이라든지 뭐 방향 1, 방향 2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범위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어때요? 형상 바로 왼쪽에 화살표 안에 빨간색이 색이 되어 있습니다. 색칠이 되어 있죠. 그리고 테두리는 파란색으로 색인이 되어 있고요. 자, 이 기능이 형상의 기능에서 어떤 객체라든지 이런 부분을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화살표에 빨간색이 뜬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파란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형상에 대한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열, 패턴을 하려는 객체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지름이 7인 원을 선택할게요.
그런 다음 자, 아래쪽에 보면요, 방향 1, 2가 있죠. 자, 이 방향 1, 2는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부분에 따라서 정해집니다. 자, 방향 1 앞쪽에 빨간색에 화살표가 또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 뭔가를 선택을 안 했다는 거죠. 그리고 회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어때요? 형상은 좀 전에 저희가 객체를 선택했기 때문에 화살표가 하얀색으로 바뀌고, 그렇죠? 방금 또 저희는 방향 1에서 이 화살표의 버튼을 클릭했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색인이 되면서 활성화되고, 그리고 객체를 선택하면 됩니다. 방향은요, 여러분들이 어느 쪽으로 방향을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각형에서요, 객체를 하나 가로선 또는 세로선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우선은요, 이 가로선을 클릭할게요. 그러니까 자, 파란 선 기본 제가 선택했던 객체의 왼쪽으로 검정색의 원이 하나 생성이 됐죠. 자, 그래서 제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배열을, 같은 원을 배열을 하고 싶다 그러면 위쪽에 있는 화살표 버튼에서 오른쪽에 있는 반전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클릭하면요, 오른쪽으로 배열이 되는 거죠. 클릭할 때마다 좌우가 바뀝니다. 이렇게 이 버튼을 클릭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배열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래쪽에 여기는 개수입니다. 개수. 배열하는 개수. 여러분들이 선택한 원본 객체 있죠. 이 객체를 포함한 개수입니다. 지금은 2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원본 객체를 포함한 하나의 객체가 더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원본 객체와 이 패턴을 하게 되면 생기는 객체가 총 2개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요, 저는 5개로 입력을 할게요. 거리는요, 자, 아래쪽에 거리가 있는데 이 거리는 원과 원에 대한 거리입니다. 간격이 아닙니다. 피치 거리라는 거죠. 피치. 이 사이에 대한 간격이 아닙니다. 이 거리, 원과 원에 대한 중심, 이런 피치를 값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리값. 그렇죠? 그럼 일률적으로 동일한 값을 가진 그런 설정한 값으로 이렇게 배열이 된다는 겁니다. 원하는 입력한 개수만큼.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저는 일단은요, 이 거리 값을 15로 입력할게요. 구분을 주기 위해서 잠깐 15로 입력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자, 우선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좀 전에 입력했던 15만큼의 거리로 개수가 1개, 2개, 3개, 4개, 5개가 배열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배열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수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요, 자, 왼쪽에 스케치 있죠? 스케치의 왼쪽에 플러스 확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아래쪽에요, 스케치의 직사각형 패턴 1이라고 돼 있죠. 자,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편집창으로 넘어옵니다. 또는요, 이 객체의 마우스 클릭, 그런 다음 아래쪽에 보시면은 패턴 편집 있죠. 자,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 그러면 이렇게 다시 편집창으로 넘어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 부분을 22로 한다든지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확인. 이해되시죠? 자, 다시 편집창으로 넘어갈게요. 더블 클릭해서 저는 다시 이 편집창으로 넘어왔습니다. 편집을 할 때는요, 다른 부분이 수정이 되진 않습니다. 개수와 또는 거리값을, 간격값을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패턴에 대한 부분을 추가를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직각으로 위쪽으로 방향을 또 할 수도 있긴 한데 지금 바로 되진 않습니다. 그렇죠? 자, 컨트롤 Z 해서요. 자, 다시 패턴을 하기 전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다시 클릭. 이번에는 자, 형상을 선택하고요. 자, 방향 다시 이 부분을 선택하고, 자, 15mm 개수는 5개였죠. 5개. 그리고 방향은 반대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 다음 이제 위쪽으로 패턴을 해볼게요. 방향 2가 있죠. 자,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세로선 이 양쪽을 아무 선을 하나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화살표가 보이면서 위쪽으로 배열 패턴이 된다고 알려줍니다. 여러분들이 반대로 아래쪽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요, 이 화살표 옆에 반전 버튼 있죠. 자, 이 버튼을 또 클릭함으로써 방향을 바꿀 수가 있어요. 클릭 클릭할 때마다 방향이 바뀌죠. 자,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요, 저는 이 숫자를 3으로 한다면은 3개에 대한 원본 객체를 포함한 3개가 이렇게 패턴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간격은요, 20mm로 할까요? 20mm로 하니까 넘어가네요. 자, 똑같이 15mm로 할게요. 자, 이렇게 되었다 그러면 확인 누르는 거죠. 그러면 패턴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패턴을 했다면요, 확장 버튼을 눌러서 더블 클릭 후에 이 수치라든지 개수를 수정해도 되죠. 수정해도 되지만, 자, 이 치수를 수정함으로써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20mm로 하니까 전체가 20mm로 편집이 되는 거죠. 자, 이 부분을요, 10mm로 한다면 전부 10mm로 바뀌는 겁니다. 자, 이렇게도 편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원본 객체의 그렇죠. 원본 객체의 파이가 지름이 7mm입니다. 자, 이 부분을요, 예를 들어 10mm로 한다면, 12mm로 해볼까요? 12mm로 한다면 전체에 대한 패턴으로 됐던 객체도 다시 똑같은 크기로 바뀐다는 거죠. 자, 이렇게도 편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패턴을요, 클릭해서 삭제를 하려니까 안 됩니다. delete 키를 클릭해도요, 안 됩니다. 마우스 클릭해서 삭제를 하려도 없어요.
없습니다. 원본 객체 하나만, 패턴이 되었던 객체 하나만 삭제를 하려니까 없어요. 안 됩니다. 원본 객체도 삭제가 되지 않습니다. delete 키로. 자, 이럴 때는 삭제는 안 되지만은요, 자, 억제는 할 수 있습니다. 숨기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억제입니다. 억제. 원하는 객체 앞에 마우스를 가져가세요. 객체에 마우스를 가져가서 우클릭. 그러면 오른쪽에 요소 선택이 있습니다. 요소 억제가 있습니다. 요소 억제. 이 메뉴를 클릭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점선으로 되면서요, 가상에 대한 가상선, 구성선이 되면서 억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억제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 패턴을 다시 삭제하고 싶다. 그럴 때는요, 마우스 클릭, 마우스 클릭해서 패턴 삭제 또는 컨트롤 Z 하고요. 왼쪽에 스케치 직사각형 패턴 클릭해서 delete 키 또는요, 이 부분을 클릭 후에 마우스 우클릭 삭제. 자, 이렇게 삭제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패턴을 했던 그 객체들만 사라지는 겁니다. 자, 컨트롤 Z. 그리고 이렇게 패턴으로 해서 된 객체들은요, 수정이 되지 않습니다. 형상이 수정이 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 제가 line 명령어로 선을 그리고요. 자, 위쪽을 잘라내고 싶어요. 그러면은 자르기 명령어로요, 자르기가 안 됩니다. 제가 그린 선은 자르기가 되지만은 이 패턴으로 이루어진 선은 자르기가 안 돼요. 그래서 편집이 안 된다는 거죠. 이 형상이 편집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일부분만 제가 원하는 객체만 편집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요, 자, 제가 일단 패턴을 삭제를 다시 한번 할게요. 삭제를 하고요. 자, 직사각형 클릭합니다. 객체를 빠르게 좀 선택을 할게요. 선택을 하고요. 선택하고 방향을 선택하고 반전해서요. 3개 20mm로 할게요. 일단 20mm라고요. 자, 이 방향 위로 가고 3개 15mm로 할게요. 이거는 자, 확인을 누르기 전에요. 자, 확인을 누르기 전에 아래쪽에 치수 옆에 이 방향키가 있죠. 방향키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면요. 자, 연관이라는 게 있어요. 연관. 자, 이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전에 연관되게 패턴이 된 거죠. 그래서 수정이 되지 않는 겁니다. 형상이. 그래서요. 자, 이 부분을 체크를 해제하고 확인을 눌러볼게요. 자, 패턴은 됐어요. 패턴은 됐는데 왼쪽에 스케치 부분에 좀 전과 다르게 확장 버튼이 없습니다. 패턴에 대한 확장 버튼이 없어요. 연관이 안 되게끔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 객체를 선택하고 삭제도 가능합니다. delete 키로.
컨트롤 Z에서 다시 살리고요. line 명령어로 이렇게 형상도 이렇게 잘라낼 수가 있는 거죠. 연관이 없기 때문에 이 객체와 연관이 없게 패턴을 했기 때문에 이 객체는 따로 수정도 되고요. 따로 억제가 아닌 삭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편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실제로 패턴이라는 게 이런 형태에 대한 부분을 일률적으로 동일하게 편집 또는 하기 위해서는 연관을 짓고 옵션은 연관을 두고요. 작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요. 자, 경계라는 게 있는데 이 부분은요. 자, 잠깐 설명을 드리면, 자, 형상을 선택하고요. 방향에서 반전을 하고 7개로 할까요? 7개로 하고 20mm로 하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도 방향을 하고 5개로 하고 거리값은 15로 하고요. 자, 경계라는 게, 자, 이 경계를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폐곡선 있죠? 이런 마우스를 가져가니까 이 사각형에 대한 폐곡선이 선택이 됩니다. 이 면을 클릭을 해 볼게요. 그러니까 이 경계 안에 있는 패턴만 보이게 하는 거죠. 자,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외에 걸쳐 있는 것도 안 됩니다. 그 완전히 포함된 것만 살아 있어요. 그 외의 것들은 억제가 되어 있는 거죠. 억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일단 이 패턴을 지우겠습니다. 지웠죠? 자, 이 객체도 지울게요, 일단은. 자, 이번에는 원형 패턴입니다. 자, 원형 패턴은요, 원형에 대한 위에 직사각형은 사각형으로 배열을 한다 그러면 원형 패턴은요, 중심축을 기준으로 원형으로 패턴을 한다는 거죠. 자, 우선은 제가 원에 대한 객체를 하나 그리고요. 자, 80파이 그리고 원을 그릴까요? 원을 그리겠습니다. 원을 그리고 지름은 10파이로 하고요. 자, 한 30mm로 할까요? 30mm. 그리고 자, 구속이 안 되는 이유가 이 원의 중심과 이 원점이 수직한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지금은. 그래서 수직 구속 조건으로 이렇게 수직하게 구속을 줌으로써 이렇게 완전히 구속이 됐습니다. 자, 원형 클릭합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비슷합니다. 단지 방식이 원형이라는 거죠, 원형. 자, 이번에는요, 또 형상에 대한 부분이 빨간색이고 화살표가 파란색으로 색인이 되어 있죠. 자, 패턴을 할 객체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보면은 이제 화살표는 하얀색으로 됐죠. 선택을 했다는 거죠. 그런 다음 축에 있는 앞에 버튼을 클릭, 활성화시키죠. 축은 이 원을요, 이렇게 원형으로 패턴을 하는데 중심축을 선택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원점을 클릭할게요. 그러면은 자, 지금은요, 오른쪽에 보면은 반전 버튼이 있습니다. 반전은 뭐 화살표가 있는데요. 자, 지금은 알 수가 없는데 왼쪽에 보면은요, 합계라는 게 있죠. 자, 이거는 이 원본 객체를 포함해서 몇 개를 배열을 할 거냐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요, 5개만 해볼게요. 5개를 하고요. 오른쪽에 이 객체를 기준으로, 원본 객체의 기준으로 360도를 회전하는 이 각도 상에서 5개를 배열하는 겁니다. 똑같은 간격으로 배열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확인을 눌러볼게요. 확인. 그러니까 360도로 각도로 이렇게 원본 객체를 포함한 개수를 5개를 배열을 한다는 거죠. 자, 이 부분도요, 원본 객체를 수정을 하면은 같이 배열된 패턴된 객체들도 같은 크기로 변형이 됩니다. 자, 그리고 편집을 하고 싶다. 객체의 마우스를 가져가서 패턴 편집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또 같은 게 개수와 각도에 대한 부분만 수정이 가능해요. 자, 왼쪽에 스케치에 플러스의 확장 버튼 클릭 후에 더블 클릭, 원형 패턴 더블 클릭하고요. 또는 마우스 클릭, 패턴 편집. 자, 이렇게 편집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개수를요, 예를 들어 6개다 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6개로 바뀌는 거죠. 5개에서. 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요, 또 기능을 본다면, 자, 컨트롤 Z에서 돌아왔습니다. 처음으로 원형 클릭합니다. 객체 선택하고요. 축도 선택을 할게요. 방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반전. 자, 예를 들어 각도를요, 제가 180도로 해볼게요. 180으로 하니까, 자, 시계 방향으로 일단 이 방향으로 180도에서 6개를 배열을 하는 거죠. 반전을 해보면요, 자, 오른쪽으로 가면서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이 180도에 대한 각도에서 6개를 배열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자, 이런 얘기고요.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반전 옆에는요, 자, 대칭이 있습니다. 대칭. 자, 일단 수량을 제가 5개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자, 180도로 해보고요. 자, 대칭이라는 부분을 클릭하니까 원본 객체를 기준으로 좌우로 대칭으로 180도 기준으로 180도 기준으로 이렇게 배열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 기능도요. 좀 전에 직사각형 패턴에서 제가 설명을 잠깐 놓쳤는데, 자, 이 기능도 같은 기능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각형이에요. 자, 원이 하나 있다 그러면 패턴에서 자, 예를 들어 한 방향만 한번 해볼게요. 객체 선택하고 방향, 그리고 오른쪽에 대칭이라 있습니다. 그쵸? 자, 이 부분을 일단 5개를 해보고요. 거리값도 15, 좀 좁네요. 20으로 하고요. 대칭 클릭하니까 돼요. 이 기준으로 좌우로 각각 수량의 5개씩, 총 5개죠. 2개 2개씩 해서 총 5개입니다. 이렇게 배치 패턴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기능이에요. 이해하셨죠? 자, 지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가끔씩 보시면 좀 전에 제가 구속이 되어 있던 선이요, 원이 갑자기 초록색으로 바뀌었습니다. 패턴을 하게 되면은 원형 패턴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하게 되면 가끔씩 구속이 풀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살짝 마우스를 클릭하고요, 조금 움직여 보면은 다시 구속으로 잡힙니다. 자, 버그이죠, 버그. 그런 다음요, 직사각형의 패턴과 동일하게, 자, 이 부분은 수정이 안 됩니다. 패턴을 했기 때문에, 연관지역에서 패턴을 했기 때문에 수정이 안 돼요. 그래서 삭제도 안 되죠, 개별로. 그래서 마우스 클릭해서 요소 억제. 자, 이런 식으로 억제를 할 수 있는 겁니다. line 명령으로요, 선을 그렸는데, 자, 자르기를 하려니까 안 됩니다. 안 되죠. 원형 객체와 연관이 있게 패턴을 했기 때문에 이 객체를 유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변형이 안 됩니다. 원본 객체를 수정해야지만이 수정이 되지만 전체가 수정이 되죠. 하지만 이 개별적인 부분은 수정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했죠? 자, 패턴을 클릭해서 삭제를 하고요. 원형 아래쪽 취소 버튼 옆에 보면은, 자, 방향 버튼 있죠. 여기에 연관이라는 게 있죠. 자, 이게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좀 전처럼 연관 있게 하지만은, 자, 연관을 해제를 하면요, 당연히 또 수정이 됩니다. 개별로 삭제도 되고요. 자, 했어요. 보니까 또 하니까 어때요? 또 그게 됐습니다. 구속이 풀렸죠. 자, 꾹 눌러서 한번 움직여 봅니다.
하지만 이 선들은 연관이 없게 객체, 이 원본 객체와 연관이 없게 그렸기 때문에 이거는 다 수정이 되는 거죠. line 명령어로 이렇게 자르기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개별로 delete 키 눌러도 삭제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만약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패턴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 연관 부분에 체크가 해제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체크를 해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경계에 있는 부분도 있죠. 직사각형 패턴과 동일한 부분입니다. 벗어나 있는 이 경계에서 벗어나 있는 부분은 선택한, 예를 들어 이 원 안을 선택했다 그러면 바깥쪽은 억제가 돼서 보이는 거죠. 자, 그런 기능이에요. 자, 다음은요. 미러. 대칭입니다. 대칭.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자, 제가 일단은 선을 하나 그릴게요. 대칭이 되는 기준선입니다. 그리고 사각형을 제가 기울여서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기울여서 그렸습니다. 치수도 대략적으로 입력할게요. 그리고 이 선도 일단 기준을 한번 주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 자, 대칭 미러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미러라는 창이 생성되죠. 앞쪽에 선택, 앞에 화살표에 빨간색으로도 색칠이 되어 있죠. 그리고 파란색의 바탕에 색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행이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객체를 선택합니다. 클릭, 클릭, 컨트롤 키 누를 필요 없어요, 이때는. 그런 다음 오른쪽에 미러선 있죠. 자, 앞쪽에 화살표 버튼을 클릭. 그러면 이 부분을 이 대칭선을 기준으로 반대편에 똑같은 형태로 거울 보듯이 바꾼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선을 선택합니다. 그리고요, 적용하니까 어떻습니까? 종료할게요. 자, 이 선과 크기와 그리고 이 거리가 전부 동일한 이 기준선을 기준으로 동일하게 이렇게 어때요? 치수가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승인을 할게요. 자, 그래서요. 자, 이 거리값이 예를 들어 20mm다 그러면 오른쪽에 대칭선도 이 기준선을 기준으로 똑같은 거리값을 가지게 됩니다. 거리값을 가지면서 수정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이건 25. 어때요? 25mm입니다. 같이 유지되면서 이 부분은 15mm. 자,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원본 객체가 바뀌면은 이 대칭으로 복사된 객체도 바뀐다는 거죠. F8키를 눌러보면요. 자, 이렇습니다. 이 대칭선을 기준으로 클릭해보면 어때요? 자, 이런 지점들이 다 대칭으로 다 만들어졌다는 거죠. 이 끝점들이 일치됐던 지점들이 이 대칭으로 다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대칭이란 구속 조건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이 부분입니다. 자, 이것이 대칭 기능, 대칭 패턴입니다. F9번 누르면 구속 조건이 사라지죠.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 이 세 가지 패턴에 대한 기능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